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공부하는 것은 부처님 되자고 하는 거잖아요. 그럼 부처님 되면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는 공부를 많이 했는데요. 저 네팔이라는 데서 지진이 났대요. 한꺼번에 아주 많은 분들이 돌아가셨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 부처님이라고 하는 존재는 말이죠. 우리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죠? 이 우주는 뭐죠? 두 개예요? 세 개예요? 10개예요? 이 우주는 뭐죠? 하나잖아요. 허공을 부처님으로 하시는 부처님이라고 했잖아요. 이 허공, 이 무한이 펼쳐져 있는 이 우주, 이 우주를 전부 다 법으로 그렇게 다스리시는 분이 법왕이신 부처님이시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법이라는 말씀이죠. 우리는 세계라고 하지만 세월이 흘러간다 세자죠. 세계 그래요. 근데 우주는 법계 그래요. 법으로 하나인 세계란 말이에요. 법의 왕이 이 우주를 다스리세요. 그러니까 이게 이 세계의 왕으로부터 법의 왕까지는 말씀이죠. 이게 단계가 굉장히 많으세요. 여러분들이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 있잖아요. 그죠? 사람들이 이상해. 남자들하고 여자들도 이렇게 보면요. 남자들은 뭔가 하니 무슨 다 그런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대체로 보면 여자들은 천상 여자야 그러잖아요. 근데 왜냐면 꼭 이상하게 여자들은 남자들하고 달리 뭐라 뒤로 자꾸만 물러서요. 뭔가 자꾸만 이렇게 좀 캥기는 게 있는지. 우선 중요한 건 뭐냐면 언제 어느 곳이라도 여러분 하나는 뭐랬죠? 하나는 전체고 하나가 전체면 어디나 중심이라고 했잖아요. 우리가 요 둘 사이는 중심이 가운데지만 하나밖에 없어요. 둘 사이는 중심이 뭐라? 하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가 전체면 뭐라? 어디나 중심이 돼야 되고 하나가 되고 완전자가 되고 영원성을 띤 존재가 되려면 중심적인 인물이 돼야 돼요. 씩씩해야 되고 앞장을 서야 되고 육신통이 부족한 아라한이라 하더라도 육신통이 부족했어요. 아라한이라 하더라도 보살의 발톱의 때만큼은 못 된대요. 왜 그럴까요? 보살은 그 마음 가운데 무량한 중생들이 다 내 마음 가운데 있거든요. 위대한 용기와 신심을 바탕으로 해서 모든 유정 중생들을 열반의 세계를 끄는 영웅이라고 그랬어요. 물론 남자 여자가 무슨 다 차별이 없어요. 다만 무슨 차별이냐? 얼마나 내가 몸과 마음을 던져서 무량한 중생들을 제도하는 원력의 차이가 있어요. 공덕의 차이가 있고요.
중요한 건, 그러니까 참 이상한 건 또 종교성은 여자들이 더 강해요. 왜 그럴까요? 자꾸만 갈고 닦아서 나가야 되니까. 남자들은 뭐냐면 말씀이죠. 그러니까 세상을 다스리는 건 남자다, 남자를 다스리는 건 여자다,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뭔가 앞장서서, 우리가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천룡중성 동자호 백천삼매 도는수 수지신시모라 광명당 그러잖아요. 광명의 깃발이 돼야 돼요. 깃발을 들고 간 사람은 용감하잖아요. 용기가 있어야 된다니까. 그래야지 뭐라 수지심시 신통장 그래. 마음이 자꾸만 확장돼야 되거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이 뭔가 점점 점점 확장돼서 우주로 나가는 그게 순서라고요. 그러니까 이 세상의 왕이었다가 하늘나라의 천왕이 되고 제석천이 되고, 제석천왕이라고 하잖아요. 범천왕, 대범천왕 이래요. 목황상제 이러고. 전부 다 이게 단계가 있어요. 공덕의 단계가 있고 지혜의 단계가 있고. 그걸 뭐죠? 씩씩하게 앞으로 나가야 돼. 이상스러운 게 참 이상하죠. 학교 다닐 때 1등 하고 싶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어디 가더라도 꼭 1등 하고 싶은데, 근데 뭐 매사에 행동하는 거 보면은 뭔가 아니 계속 뒤로 물러나고 말이야. 그러면 안 돼요. 앞으로 씩씩하게 나가고, 그래야지 뭐 그것이 그런 업이 되고 선업이 되고 그래가지고 많은 사람들의 리더가 되고 그래요. 그래야지 뭔가 신체 구조도 바뀌고 유전자가 바뀌어가지고 남자의 유전자와 여자의 유전자가 다르잖아요. 지옥, 아귀, 축생, 아수라, 인간, 천상, 성문, 연각, 보살, 불. 우리가 인생이라는 건 정말 한 번밖에 없잖아요. 1회전밖에 허락이 안 돼요. 이건 연습 게임이 없어요. 그냥 오픈 게임이 없어. 그냥 메인 게임이야. <clears throat> 그냥 막 태어나면 뛰어야 돼. 그런데 하나 제가 물어볼 게 하나 있어요. 그건 뭐냐면 여쭤볼 게 있는데, 우리가 흔히 뭐냐면 죽음을 항상 생각하고 살라. 열방에 이렇게 나오죠. 근데 죽음을 얼마나 생각하고 삽니까? 예를 들어서 보세요. 누가 나와 무슨 원한이 졌다. 그 사람 뭔가 아니? 응? 아, 나쁜 사람. 그래서 만일에 그 사람이 죽었다는 부음이 들린다고 쳐요. 에이, 잘 죽었다. 깨소금이다. 그런 사람들도 혹간이 있다니까요. 남의 죽음을 좋아하는 사람. 만약에 어떤 멀리서 말이죠. 다른 사람이 여러분과 원한을 지었어. 아니면 허공계라거나 중음신이라거나 어쨌든 어디서든 간에 그래서 만약에 어떤 사람이 여러분을 빨리 죽기를 원하는 그런 기도하는 그런 사람이 있다 없다. 원가주살이라고 해서 저 좌도 밀교에 보면 비밀 주문을 통해 가지고 밀라레빠가 말이죠. 자기 아버지가 소작농이었거든. 자기 아버지가 소작농이었는데 어떻게 했어요? 그 지주에 의해서 착취를 당하는 바람에 아버지 엄마가 다 죽었다고요. 그러니까 뭐죠? 마음 가운데 그냥 원한을 품고 그 밀교 진언 원가 주살, 사람을 주문을 외워서 타살하고 죽이는 그런 그 주문을 배워가지고 막 죽였다는 게 나오죠. 근데 참회하고 그다음엔 부처님 제자가 되고 그랬습니다만은 그런 게 있어요. 정신력으로 나쁜 주문으로. 그 누가 나를 갖다 원망하고 그러면 안 된다고 그러잖아요. 실제로 우리 법당의 거사님 가운데 한 분이 말씀이죠. 정말 허거사님이 <clears throat> 지난번에 말씀드렸나 모르겠는데 유교동란 때 말이죠. 18에 학도병으로 끌려왔대요. 요번에 이제 뭐냐면 스님 제가 꼭 좀 한번 몸과 마음을 던져서 열심히 스님께서 말씀하신 체험을 꼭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정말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이분이 나이가 83이에요. 83이에요. 아니요, 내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연세 때문에 너무 힘들지 않으실까요? 아니래요. 열심히 하겠대. <clears throat> 계속 집에서 열심히 하고 이제 그래가지고 딱 보니까 될 것 같아가지고 그럼 한번 해보십시오. 그래 용맹정진을 했다고요. 근데 그냥 놀래 자빠지시는 거예요. 스님, 비몽사몽 아닌데 괴뢰군들이 총을 들고 나와가지고 쏘라고. 근데 쏘자마자 불발이야. 왜 불발이지? 막 그러더라는 거예요. 중요한 게 왜냐하면 중요한 사실이 여러분이 <clears throat> 자기는 까맣게 생각을 못했다는 거예요. 까맣게 생각을 못했대. 자기가 유교동란 때 18살 때 학도병으로 끌려갔대요. 괴뢰군들하고 막 싸웠대요. 자기 총에 몇 사람이 키도 <clears throat> 10살 한 박밖에 안 되고 막 끌려오는 어린아이들 괴뢰무잘 썼는데 얼마나 총을 쏴서 죽은지 살았는지 모르는 거죠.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알고 보니까 저에게 원혼이 있었더군요. 제가 총을 쏴서 죽인 그런 그 괴뢰군 병사였던 것 같아요. 까맣게 몰랐어요. 그동안에 정말 죽을 고비도 많이 넘기고 애군도 많았는데, 네, 그렇습니다. 나도 모르게 만약에 그 거사님이 몸과 마음을 다해서 용맹정진해서 업장을 소멸시키지 않으면 이 다음에 죽음신에 가면 괴뢰군이 영혼으로 나타난다니까요. 실제로.
스님, 제가 정말 죽었었거든요. 과거에 말이죠. 지금 살고 있지만 <clears throat> 과거에 <clears throat> 죽음의 체험이 있었대요. 제가 저승을 갔었거든요. 완전히 그냥 폐 기능이 다 멈춰가지고. 근데 저승을 갔더니 뭐냐면 엄마가 너 아직 올 때가 안 됐는데 왜 왔냐 그러고. 근데 옆에는 뭔가 아니 자기를 저승으로 안내하는 7명의 사자가 있었대요. <clears throat> 쭉 얘기하는데 거기 갔더니 친구가 있더라는 거 아니에요. 근데 뭐냐면 야, 내가 말이야 아무아무개한테 빚을 지고 그냥 갑자기 그냥 죽어서 왔는데 그 친구한테 8천만 원이 빚을 졌거든. 네가 이번에 나가면 가서 꼭 좀 얘기 들어와라. 우리 아들 딸들한테 뭔가 아니 그 돈을 꼭 좀 갚아달라고. 아, 너무 희한하더라. 자기가 죽었다가 깨난 적이 있다는 거예요. 이틀 동안 죽었었대. 저승을 갔다 와가지고 자기가 깨난 다음에 그 자기 친구, 그 친구 건물에 있던 사법사사라는 아무 자기 친구, 그것도 친구래요. 야, 너 정말로 그 친구한테 돈 빌려 8천만 원 빌려준 거 있냐 했더니 너 그거 어떻게 알았냐고. 내가 저승에 가서 진짜로 만났거든. 이분이 정색을 하고 얘기하는 거야. 야, 근데 이미 그 아버지가 죽은 다음에 사업은 전부 다 무너져가지고 가족들을 찾을 수가 없더래요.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삶을 도모하는데 여러분들이 말씀이죠. 여러분들의 죽음을 기도하는 사람도 있을지 몰라요. 여러분이 몸과 마음을 던져서 정말 열심히 정말 열심히 기도하시고 공덕을 쌓으셔야 되는데, 왜냐하면은 내가 자꾸만 수행을 통해서 나의 업장을 자꾸만 녹여내리지 않으면 말씀이죠. 괴뢰군들이 쏘는데 안 맞는데 불발인데 이러더라는 거죠. 그 사람들은 그래서 안 맞고 불발이라는 것 서로 업장 소멸이 되면서 탕감이 된다는 거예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인 거 아니? 여러분들은 정말 명심할 게 하나 있다. 뭐냐면 얼마나 내가 죽음을 항상 생각하고 살고 있는가. 아까도 말씀했죠? 우리의 삶은 공덕소산이고 내 수명이라는 건 공덕 따라가는 거고 지혜소산이거든요. 사람 구실을 제대로 못하는 그런 두뇌라고 한다면, 지혜라고 한다면 사람으로 와가지고 너무나 저 사는 분들 보세요. 그죠? 2살짜리 3살짜리 사람으로 사는 게 아니잖아요. 또 수명이라는 게 뭐라? 언제 끝날지 알아요? 금방 덮쳐온다니까. 항상 죽음을 생각하고 살라는데 남의 죽음은 뭐죠? 뭔가 누가 죽었다 그러면 아파하지 않고 뭐 원한을 살지도 모르겠고, 또 그다음에 저 네팔이야 이런 데 뭐 멀리서 사람 죽었으니까 나하고 상관이 없다. 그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 단계 두 단계 여러분들이 마음이 확장이 돼가지고 우주로 확장되고 부처님은 만중생을 나의 외동아들처럼 생각하잖아요. 언제 떠날지 몰라요. 여러분이나 저나. 기도하는 마음으로 네팔뿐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지구 문명이라고 하는 것도 정말로 말이죠. 저 바알벡이라고 하는 곳인데 터키에 그 바알벡 보면 신전이 있는데요. 학자들이 지금도 너무너무 신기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너무너무 이해할 수가 없어요. 왜냐? 돌이 말이죠. 탄소동위원소, 이른바 말하면 우리가 C12라는 걸 때려보면 이게 몇 년이나 된 거는 알 수 있잖아요. 이게 얼마나 됐나? 근데 줄 잡으면 10,000년 이상 전인데요. 돌이요, 완전히 두모처럼 짝짝 이렇게 탁탁 잘라져 있는 거예요. 그렇게 자르면 그 당시에 도저히 그렇게 자를 기술이 없는 거예요. 두모처럼. 어떻게 그렇게 잘랐을까? 이건 레이저라거나 특수한 어떤 기기가 없으면 안 된다. 우리가 뭐 신석기 구석기 이러잖아요. 10,000년 전에 우리가 지금 잘라낸 돌보다 더 정교하게 잘라낸 그런 기술이 있었다는 거예요. 상상할 수가 없잖아요. 정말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 <clears throat> 몇천 년 전에 그 유명한 얘기 있잖아요. 소크라테스의 스승이 누구죠? 소크라테스의 제자는 뭐라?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인데 소크라테스 스승이 누구예요? 누구? 호메로스, 오디세이, 일리아드를 쓴 호머예요. 호메로스, 오디세이에 보면 나오잖아요. Amor fati 뭐라 그래요? 운명을 사랑하라. 호머의 제자 누구예요? 소크라테스가 델피 신전에 가서 그 뭐라고 뭐 써요? 너 자신을 알라. 나는 누구인가? 너는 누구인가? 넌 어디로 가고 있는가? 난 어디로 가고 있는가? 우리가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좀 씩씩하고 힘차자고 말씀드린 이유가 왜냐하면은 우리는 말씀이죠. 부처님 될 사람들이에요. 그 지금도 부처님이고요. 근데 항상 뭔가 아니 소극적으로 뒤 물러나고 그 뒤에서 비판하고 비방하고. 중요한 사실 말씀드릴게요. 사람이 왜 비판적인 인간이 되고 부정적인 인간이 되는가? 보세요. 이른바 말하면 은연동시에 내망이다. 정말 자비심과 사랑이 부족한 사람들, 정말 자비심, 사랑, 공덕이 숭한 사람들은요. 보세요. 내 마음의 저 깊숙한 곳엔 뭐죠? 부처님 계시다 그랬죠? 부처님은 자비와 사랑의 실체예요. 그래서 내 마음의 정언명령이라고 하자. 내 마음 가운데 있는 저 깊숙한 곳에 있는 부처님 시킨 대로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한 사람은 비판할 게 없는 거예요.
이 세상이 전부 다 내 아이 외동아들 딸들인데 비판적으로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이 뒤에를 물러서, 여러분 명심하세요. 항상 누굴 비판하고 부정하고 비난하고 이런 사람들은요, 이중인격자, 다중인격자예요. 우울증 걸리거나 이기심의 악덕의 포로가 될 가능성이 100천만 프로입니다. 비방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내 마음에 있는 부처님 그대로 행동하는 사람, 그대로 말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부처님 사람이거든요. 내 마음에 있는 부처님하고 별개로 노니까 둘로 셋으로 갈라져서 내 마음에서, 그러니까 남을 비난하고 비판하고 전부 다 우리는 하나거든요. 하나인 거예요. 누구를 비판하고 비난한다는 것은 벌써 나와 남이 둘로 갈라져 있는 거거든요. 하나인 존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악덕의 화신이고 악마의 화신입니다. 항상 우리가 삶을 도모할 때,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펼쳐진 각양각색의 고통과 아픔과 쓰라림, 죽음, 이런 것들은 전부가 다 아모르 파티, 우리가 업장으로 죄업으로 자초한 것들이거든요. 나의 고통조차도 아까 저 아모르 파티, 운명을 사랑하라. 여러분이 주어진 고통, 그것도 사랑해야 돼요. 왜냐? 내가 자초한 것이 누가 남이 자초한 게 아니고 그걸 통해서 공부한 거잖아요. 그 내가 지금 당하는 여러 가지 고통 때문에 남을 비방하고 비판하고 뭐 하고 그렇게 되면 뭐죠? 그 사람은 이중인격자예요. 내 안에 계신 부처님을 눈을 감겨버린 사람이라고. 내 안에 계신 부처님은 무한 사랑, 무한 자비, 무한 복덕, 무한 지혜의 화신이거든요. 그 부처님 되자는 건 바로 그러한 마음으로 살자고 하는데 누구를 비난하고 부정하고 비판하고 남편과 갈등 있고 이거 별로 좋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왜냐? 내 안에 있는 부처님과 함께 사는 사람, 은연동시여 내망녀다. 안에 있는 사람과 겉에 있는 사람, 속사람과 겉사람, 똑같은 사람, 이 사람이 진짜 사람이거든. 그러니까 항상 뭔가 아니 뒤로 물러나는 사람, 자신감이 없는 사람의 이중인격자입니다. 병 걸릴 가능성이 많아버려. 씩씩하고 어쨌든 간에 운명아 불러꺼라. 아몰 파티, 너 자신을 알라. 우리가 이 내 마음에 있는 이른바 말한 부처님과 중생이 분리된 사람, 이게 중생세계인데 이게 하나가 되자고 지금 애를 쓰는 거 아닙니까? 중생의 탈을 끊임없이 몰아 이겨내자. 이게 허망한 것이니까. 그러니까 항상 언제 어느 곳에 가더라도, 그래서 왜 기도해요? 왜 참선해요? 그런 허망한 나를 뭐라? 제거하기 위해서. 그런 마음을 제거해야 되거든요.
항상 뭐가 누가 어떻대 누가 어떻대 이런 말 하지 마세요. 내 마음 가운데는 이사명연 분별이라 그러거든요. 이참사참으로 가히 소지하며. 우리 마음 가운데 계신 부처님, 누구나의 마음 가운데 부처님 계세요. 그런데 내가 누구를 비난하는 건 내 안에 계신 부처님께 불경스러운 짓을 하는 거예요. 그게 다 죄야. 그게 고통을 야기합니다. 그게 고통을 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네팔에 쓰고 돌아오셨다. 우리 문제예요. 그 마음이 뭔가 아니. 그러니까 부처님도 나오잖아요. 너는 만약에 왕궁에 있으면 전륜성왕이 될 것이고 출가모가 부처가 될 것이다. 왕도 전륜성왕이 있어요. 이 세상의 왕이 있고 옥황상제 제석천왕 있고요. 범천왕 있고요. 우주의 천왕 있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점점 마음을 확장해 가자는 거예요. 지금 뭔가 마음 가운데 자꾸만 장벽을 가지고 뭐라고 먹어. 뒤로 물러서고 안타까운 거 씩씩하게 뭐든지 해야지. 위대한 용기와 신심을 바탕으로 무량중생들을 열반의 세계를 끄는 영웅, 그런 삶이 바로 뭐냐면 우리 모든 보살의 삶이 돼야만 된다고요. 언제 죽을지 몰라. 언제 죽을지 몰라. 언제 끝날지 몰라요. 죽음은 소리 없이 다가오고. 명심하시고 모든 세계 우리 우주 무량법계 있는 모든 중생들의 평안과 안녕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는 사람, 그 사람이 부처님의 사람이고, 누굴 비판하고 비방한 사람은 본래 본질적인 나와 부처님의 나와 중생의 나 갈라져 있는 그런 존재, 그게 다 업이고 죄업이라고요. 갈라져 있는 사람은 좋은 사람이 절대로 아니에요. 항상 명심하시고, 아시겠죠?